충격! 당신이 쓰는 골프공 사실 최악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이 비거리 삼십 미터 늘리는 가장 쉬운 방법 오늘 대공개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베스트 골프공 추천템이 나오니 집중. 골퍼 수준별 골프공 선택 기준. 초보 골퍼를 위한 골프공 선택 기준. 보통 골프공 선택 시 dimple이 많을수록 좋다는 얘기를 듣지만 물론 dimple도 매우 중요하지만 그만큼 중요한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커버인데요. 초보는 우레탄 커버보다는 아이오노머 커버를 추천합니다. 우레탄 커버는 스핀 컨트롤이 좋지만 입문자는 제대로 활용하기 어렵고 내구성이 낮아 손상되기 쉽습니다. 그래도 궁금하시면 소프트한 우레탄 볼은 괜찮습니다. 반면 아이오노머 커버는 미스 샷에도 내구성이 좋고 직진성이 강해 훨씬 유리합니다. 각 커버는 뒤에 자세하게 다룰 테니 계속 시청해주시면 꿀팁을 얻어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공의 압축도가 낮을수록 유리합니다. 무작정 프로들이 쓰는 고압축 공을 사용하면 오히려 비거리가 줄어들게 됩니다. 프랫킨의 연구에 따르면 느린 스윙 스피드를 가진 골퍼들은 낮은 압축률의 골프공을 사용할 때 더 나은 성능을 보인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높은 스핀량은 no, 낮은 스핀 슬라이스나 훅을 줄여주는 공이 좋습니다. 초보자의 불안정한 스윙으로 인한 사이드 스핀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비거리를 높이려면 낮은 압축도와 스핀의 아이오노머 커버볼 사용을 추천합니다. 중급 골퍼를 위한 골프공 선택 기준. 중급 골퍼는 스핀 컨트롤이 쉬운 공을 선택해주시면 됩니다. 중급 골퍼의 가장 큰 특징은 이제 샷을 조절하려고 노력하는 단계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아이언 샷에선 스핀을 쉽게 걸 수 있는 공과 드라이버에서는 스핀량이 과하지 않아 방향성이 좋은 공, 이렇게 두 가지를 만족하는 공을 찾는 게 핵심입니다. 너무 낮은 스핀 공은 아이언 샷에서 컨트롤이 어려워지고 런이 많아져 정확한 거리 조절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스핀량이 너무 높은 공은 드라이버 샷에서 훅이나 슬라이스가 심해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퍼포먼스 삼 피스 공을 추천합니다. 이제 숏 게임에서의 감각적인 컨트롤이 필요하므로 더 정교한 성능이 요구됩니다. 피스별 장단점은 조금 후에 다시 다룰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하이브리드 커버 공을 고려해 보셔야 합니다. 아이오노머 플러스 우레탄 혼합인 하이브리드 커버는 우레탄처럼 부드럽지만 내구성이 좋아 중급자에게 이상적입니다. 상급 골퍼를 위한 골프공 선택 기준. 상급 골퍼라면 투어볼을 사용해야 하지만 모든 투어볼이 똑같은 성능을 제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스핀 컨트롤이 우수한 타입입니다. 타이틀리스트의 프로 브이원, 테일러메이드의 티피 파이브 등이 있고 아이언 웨지 샷에서 스핀 컨트롤이 뛰어나며 탄도는 중간, 낮은 편으로 안정적인 비행을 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낮은 드라이버 스핀 긴 비거리 타입입니다. 드라이버 샷에서 낮은 스핀으로 비거리 극대화하고 탄도가 높아 launch angle이 유리하고 아이언 샷에서도 충분한 스핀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상급자는 압축도가 구십에서 백 이상 선택하는 걸 추천합니다. 상급자는 스윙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압축도가 높은 골프공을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압축도가 낮은 공을 사용하면 비거리가 손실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잠깐 영상 후반에 중요한 내용인 골퍼 수준별로 추천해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골프공의 구조와 특성. 골프공의 성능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구조와 특성을 알아야 합니다. 골프공은 크게 코어, 맨틀, 커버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 부분의 특성이 전체적인 성능을 결정합니다. 코어. 코어는 골프공의 중심부로 전체 성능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칩니다. 코어의 경도와 크기에 따라 비거리, 스핀량, 타구감 등이 달라집니다. 잠깐 막간 퀴즈 하나. 코어의 크기가 비거리에 영향을 크게 미친다.
정답은 No. 코어 크기는 비거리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다만 코어의 소재와 압축률도 함께 고려해야 최적의 성능을 얻을 수 있습니다. 큰 코어는 반발력이 높을 가능성이 크지만 코어 소재와 압축도가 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코어는 크게 두 개 종류입니다. 먼저 낮은 압축률을 가진 소프트 코어는 낮은 스윙 스피드에서도 쉽게 압축되어 적절한 비거리를 낼 수 있습니다. 초보자나 스윙 스피드가 느린 골퍼에게 적합합니다. 두 번째로 하드 코어는 빠른 스윙 스피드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비거리가 길고 바람의 영향을 덜 받지만 느린 스윙 스피드에서는 압축이 어려워 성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맨틀. 맨틀은 코어와 커버 사이에 위치하며 스핀과 에너지 전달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단일 레이어 맨틀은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성능을 제공합니다. 주로 투피스나 쓰리피스 골프공에서 볼 수 있습니다. 다중 레이어 맨틀은 더 정교한 성능 조절이 가능합니다. 포피스나 파이브피스 골프공에서 주로 사용되며 다양한 상황에서 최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설계됩니다. 커버. 커버는 골프공의 외부층으로 내구성, 스핀, 그리고 타구감에 영향을 줍니다. 막간 퀴즈 두 번째, 딤플이 많을수록 비거리가 증가할까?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딤플의 수보다 중요한 것은 딤플의 깊이와 패턴인데 너무 깊거나 얕은 딤플은 비거리를 줄일 수 있으며 특정 패턴이 바람의 영향을 최소화하기도 합니다. 각 피스별 장단점 설명. 골프공을 선택할 때 많은 사람들이 피스 수를 중요하게 여기곤 합니다. 피스 수가 많다고 무조건 좋은 골프공일까요? 한번 각 피스 골프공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투피스 골프공. 먼저 투피스 골프공은 가장 단순한 구조로 큰 코어와 딱딱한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투피스가 받는 흔한 오해는 무엇일까요? 무조건 비거리가 길지만 컨트롤이 안 된다. 그렇지 않습니다. 투피스 공은 비거리가 길지만 드라이버 스핀을 줄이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슬라이스와 훅을 줄이고 싶은 상급자도 일부러 투피스 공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투피스 골프공은 주로 초보자나 스윙 스피드가 느린 골퍼에게 적합합니다. 비거리 향상과 직진성이 필요한 골퍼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쓰리피스 골프공. 쓰리피스 골프공은 코어, 맨틀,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투피스보다 더 다양한 성능을 제공하곤 합니다. 골프공의 만능형이라는 쓰리피스엔 숨겨진 비밀이 있습니다. 쓰리피스 구조의 핵심은 맨틀이 아니라 맨틀과 커버의 조합이 비거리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쓰리피스 공도 투어급 우레탄 커버를 사용해 상급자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도록 발전했답니다. 특히 그린 주변에서의 성능 향상을 원하는 골퍼에게 추천합니다. 포피스 골프공. 포피스 골프공은 코어, 이중 맨틀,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욱 정교한 성능 조절이 가능합니다. 포피스 공은 단순히 쓰리피스보다 좋은 버전이다. 사실 포피스 볼은 특정한 스윙 스타일과 스핀 특성을 보완하기 위해 개발되었는데요. 맨틀층을 두 개로 나누면서 드라이버 샷에서는 낮은 스핀, 아이언 샷에서는 높은 스핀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헨릭슨의 연구에 따르면 핸디캡 오 이하의 상급 골퍼들은 포피스 또는 파이브피스 구조의 골프공에서 최고의 성능을 보인다고 합니다. 파이브피스 골프공. 파이브피스 골프공은 가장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코어, 삼중 맨틀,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파이브피스는 왜 필요할까요? 클럽별로 완전히 다른 퍼포먼스를 제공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파이브피스 골프공은 최고 수준의 선수들이 사용합니다. 모든 면에서 최고의 성능을 원하고 그에 맞는 기술을 가진 골퍼에게 적합합니다. 처음에 잠깐 언급했던 우레탄, 아이오노머 커버도 어떤 골퍼에게 맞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레탄 vs 아이오노머 커버 특징. 골프공의 커버 재질은 전체적인 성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주로 사용되는 커버 재질은 우레탄과 아이오노머입니다. 우레탄 커버.
우레탄 커버는 프리미엄 골프공에 주로 사용됩니다. 특징은 이렇게 다섯 가지입니다. 부드러운 느낌을 제공하여 타구감이 좋고 특히 숏 게임에서 높은 스핀을 생성하여 정교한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또 우수한 그린 주변 성능으로 어프로치와 칩샷에서 뛰어난 컨트롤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우레탄 커버는 주로 중급자나 상급자가 사용하며 정교한 컨트롤이 필요한 골퍼에게 추천합니다. 아이오노머 커버. 아이오노머 커버는 주로 저가형 또는 중가형 골프공에 사용됩니다. 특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높은 내구성으로 우레탄에 비해 훨씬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 샷에서 낮은 스핀으로 인해 더 긴 비거리를 낼 수 있고 우레탄에 비해 상대적으로 딱딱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 제조 과정이 간단하여 가격이 저렴한 장점이 있습니다. 버우맨의 연구에 따르면 초보 골퍼의 숏 게임 성능에 대해서 아이오노머 커버의 투피스 골프공이 초보자의 칩샷과 피치샷에서 더 일관된 결과를 보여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중! 스윙 스피드와 골프공 압축률 관계. 골프공의 압축률은 스윙 스피드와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적절한 압축률의 골프공을 선택하면 최적의 비거리와 컨트롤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압축률이란 골프공이 임팩트 순간 얼마나 압축되는지를 나타내는 수치입니다. 보통은 저압축은 부드러운 공으로 적은 힘으로도 잘 눌리는 특징이 있습니다. 중압축은 균형 잡힌 성능으로 다양한 골퍼에게 잘 맞습니다. 고압축은 단단한 공으로 강한 스윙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스윙 스피드가 높은 사람이 저압축 공을 사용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충격! 스윙 스피드가 백 엠피에이치 이상이면 저압축 공이 오히려 비거리를 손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뭘까요? 고속 스윙에서는 저압축 공이 너무 많이 눌려 반발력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스윙 스피드에 맞는 골프공 압축률을 찾으려면 간단한 테스트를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나에게 맞는 압축률 테스트 방법. 먼저 드라이버 샷 후 비거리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비거리가 잘 나오면 적절한 압축률이며 비거리가 예상보다 짧으면 압축률이 너무 낮거나 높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아이언 샷 후 스핀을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아이언 샷이 너무 많이 굴러가면 압축률이 낮은 공을 고려하는 게 좋습니다. 또 반대로 아이언 샷이 너무 짧게 멈추면 압축률이 높은 공을 찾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타구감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원하는 타구감을 찾기 위해 다양한 압축률의 공을 시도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골프공 하면 빠질 수 없는 딤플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딤플의 공기역학적 원리와 효과. 딤플은 골프공의 비행 성능을 크게 향상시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먼저 딤플은 골프공 주변의 공기 흐름을 개선하여 turbulence를 생성합니다. 이는 공의 뒤쪽에서 공기가 분리되는 지점을 지연시켜 항력을 감소시킵니다. 또 비행기 날개와 유사한 역할을 하여 골프공의 양력을 제공합니다. 이로 인해 공이 더 높이 뜨고 체공 시간이 길어져 비거리가 증가합니다. 그렇다면 딤플이 없는 골프공에 비해 얼마나 차이 날까요? 유에스지에이 미국 골프협회에 따르면 딤플이 있는 골프공은 딤플이 없는 매끄러운 공에 비해 약 백 야드 더 멀리 날아갈 수 있습니다. 그럼 최적의 딤플 수를 몇 개일까요? 일반적으로 골프공의 딤플 수는 삼백오십에서 오백 개 사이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딤플 수가 많다고 해서 비거리가 증가하는 것은 아닙니다. 딤플의 개수뿐만 아니라 패턴, 깊이, 크기 등도 골프공의 성능에 영향을 미칩니다. 따라서 골퍼들은 자신의 스윙 스타일과 경기 조건에 맞는 딤플 패턴을 가진 골프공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망의 마지막, 골퍼 수준에 맞는 추천 시작해보겠습니다. 골퍼 수준에 맞는 골프공 추천. 골퍼의 수준에 따라 적합한 골프공이 다릅니다. 각 수준별 추천 골프공입니다. 초보 골퍼 핸디캡 이십 이상. 첫 번째는 넥센 스피드맥스 부스트 파워 슈퍼 패스트 투피스입니다. 소프트한 코어와 아이오노머 커버로 초보자에게 딱입니다. 반발력은 높이고 사이드 스핀을 잡아주어 비거리 높였습니다. 두 번째는 피알지알 뉴소프트 디스턴스 투피스로 느린 스윙 스피드에서도 좋은 비거리 제공하고 부드러운 타감으로 초보자에게 편안함을 줘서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메이저 로스트볼 로스트볼 비원으로 로스트볼이 많이 필요한 골린이들에게 제격입니다. 중급 골퍼 핸디캡 십에서 이십. 첫 번째는 캘러웨이 이알씨 소프트 트리플 트랙 쓰리피스 골프공입니다. 독자적인 기술로 탄생한 지피아이피 우레탄 코팅으로 숏게임과 어프로치샷에서 향상된 컨트롤을 느낄 수 있죠. 소프트 패스트 코어로 빠른 볼 스피드까지 완벽한 볼입니다. 두 번째는 넥센 세인트나인 멘탈메이트 하이퍼 우레탄 쓰리피스 골프공입니다. 멘탈까지 케어하는 세 가지 상징볼로 이글 달성 치트키로 유명한 우레탄 볼입니다. 세 번째는 피알지알 유알에스 스핀 쓰리피스 우레탄입니다. 소프트한 타감과 우수한 스핀 컨트롤을 제공하고 다양한 스윙 스피드에 적합한 만능볼입니다. 상급 골퍼 핸디캡 십 미만. 첫 번째는 타이틀리스트 프로 브이원. 높은 압축률과 높은 스핀량으로 중상급자의 정교함이 짜릿하죠. 빠른 스윙 스피드에서 최대 성능을 발휘합니다. 두 번째는 미즈노 알비투어 엑스 퍼포먼스 포피스 우레탄 골프공이에요. 강탄도에 의한 비거리 향상과 낮은 스핀의 드라이버 샷과 높은 스핀의 아이언 샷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브리지스톤 파이즈 포인데요. 높은 초속과 낮은 드라이버 스핀으로 최대 비거리를 실현하고 우수한 내구성과 일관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꼭 알아두셔야 할 점은 이 추천은 일반적인 가이드라인이며 개인의 스윙 특성과 선호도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다양한 골프공을 직접 테스트해보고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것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골프공 선택은 단순히 브랜드나 가격만을 고려할 것이 아니라 자신의 실력 수준, 스윙 특성, 그리고 원하는 게임 스타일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 적절한 골프공 선택은 여러분의 게임을 한 단계 높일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지속적인 연습과 함께 자신에게 맞는 최적의 골프공을 찾아 사용한다면 더욱 즐겁고 만족스러운 골프 라운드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골프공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들은 라운드 갈 때 어떤 골프공을 쓰시나요? 또 추천하는 골프공이 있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